와, 진짜 아까 전에 내가 방에 들어갔는데 내가 방 나가는 입구를 못 찾는 거야. 제이슨이 들어왔는데. 그래서 내가 뒤에 이렇게 시프트 했는데 이러고 있었는데 얘 갑자기 딴 데 가다 갑자기 여기 와가지고 쓱쓱 하고 갔어. 걔 깜짝 놀랐어.
맞아.
아니, 거기 문이 안 열리던데?
근데 왜 간줄 알아요, 아버님?
문이 안 거기 나무문 안에 있었어요, 설마?
어.
야, 그냥
문이 안 열리던데? 그래서 문 열리나 하고 갔는데 안 열리길래 그냥 갔어.
아, 너 문,
나무문 우클릭으로 열어야죠.
나무는 우클릭이야.
아, 우클릭이었어?
아, 야, 와, 와, 나 죽을 뻔했네.
나 좌클릭.
그러면 그때.
잠깐만, 제이슨이 멍청하게 사람네.
나 그거, 아니, 문인 줄 알고 열라 했는데, 아, 이거 건축이구나 하고 나 지나간 거야.
<laughs>
와, 아, 그러네. 이거 철문은 좌클릭으로 열어야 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얘가 좌클릭만 하고 다니니까 얘가 쓱쓱한 게 아니라 안 열리네 하고 간 거구나.
나 나무문도 그건지 몰랐어.
아, 안 열리네.
와,
와.
이러고 갔네. 와.
거기서 안 열리네 했으면 더 무서웠겠다.
와,
와, 개쩔었겠다.
뭐야, 이거 안 열리잖아.
와, 관절.
어.
나 있는지 몰랐어. 그냥, 아, 문이네 하고 열까 하고, 아, 소리 나길래. 그, 띵, 이 소리 나길래.
와, 미쳤다.
와, 바뀌구나 하고 밖으로 갔는데.
근데.
그리고 나보고, 나 봤지. 그리고 죽었잖아, 나.
어, 맞아.
나랑 눈 마주쳤어, 유리창 밑에.
저 누나 죽일 때가 진짜 역대급이었어.
유리창.
나 기절했어.
여기 있네. 너 아까 걔구나. 초록머리 여자애 만났을.